보이십니까?
잘 보입니다.
아, 예, 그러면은 제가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저기 하신 분들만 오신다고 그래서 챗지피티 혁명 제가 있는 걸로 그냥 조금 어, 그래서 이제 이 챗지피티 뭐 앞에 내용은 뭐 중요한 내용이 아닌 것 같고요. 직업이나 창작이나 예술가, 번역가, 소프트웨어 개발자, 지금 이런 영역이 인간의 고유한 영역, 아주 독창적이라고 여겼던 이 영역이 송두리째 지금 허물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쪽을 이제 종사하신 분들은 좀 대단히 기분 나쁜 얘기지만 <laughs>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세상이 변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 교육 방법도 지금 이게 뭐 엄청나게 지금 변화해야 되는데 뭐 사실은 이쪽은 복지부동인 것 같고요. 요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가 쭉 정리를 해봤고요. 요거는 제가 해외 대학이나 이, 이런 데서 많이 하는 그 자료인데 좌측이 현재 세대입니다. 근데 여기에 있는 인공지능에 의해서 우측으로 다 바뀌어요. 지금 거의 다 바뀌어가는 상황이잖아요. 이거 뭐 메디칼도 지금 뭐 인공지능이 더 정확하게 하고 뭐 주식, 부동산, 스마트폰, 로봇과 공생해야 된다는 것도 다 이제 이미 일반화돼 있고 다 인정을 하는 쪽입니다. 무인 자동차 이런 거. 이거를 제가 만들 때도 뭐 뜬구름 잡는 얘기라고 했는데 지금 현실로 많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고. 아, 챗지피티가 무서운 것이 챗지피티 삼 점 오는 이 언어에 초점이 맞춰진 모델이라고 했는데 챗지피티 사는 이 세 가지를 합해가지고 종합적으로 이미지 처리하고 정보를 관리를 하기 때문에 인간이 필요한 모든 내용을 다 학습을 하고 다시 재생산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 재생산하고 업데이트된 내용이니까 이걸 창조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저는 그 창조라고 보는데 또 어떤 분들은 안, 안 그렇다라고 이렇게 하시는 것도 있고요. 요거는 감성을 읽는다는 그런 내용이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굉장히 많이 제가 오래전에 이제 조사를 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거 딱 하나만 제가 이제 얘기를 드리는데 지금 신물질 창조 있잖아. 신물질 창출. 오늘 신문에도 한국에서도 이 신물질 창출을 인공지능과 챗지피티를 융합해서 한다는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옛날에는 신물질 창출은 A, B, C, D 재료가 있으면 그놈을 섞어서 흔들고 다시 실험하고 테스트하고 이런 과정을 엄청나게 했잖아요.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다. 인공지능으로 모든 것을 학습을 해서 신모델을, 신물질을 창출을 한다. 이게 굉장히 뭐 다가온 게 아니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그 중에 하나가 되겠고, 오래전에 이제 했던 제가 말씀드린 거. 요 커피 맛도 제가 한번 말씀을 올렸을 거예요. 예. 이 커피 맛도 굉장히 우리가 원하는 쪽으로 사람마다 다 맛이 다르니까 그 체감 맛을 좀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 요 뷰티 샵도 일종의 이건 일반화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메디컬이고. 자, 그래서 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게 뭐냐 하면은 인공지능을 지금까지 대학에서 가르치고 일반인들한테 강조할 때 요 모델을 가르쳐주고 어떻게 이 모델을 선정을 하느냐, 이거 두 개 하느냐 세 개 하느냐, 이름을 없애느냐 더해하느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 그래가지고 딱 입력을 넣어서 출력에 나오는 이 이미지가 엄청나게 정교하고 잘 사실과 맞다. 그러면 이걸 연구한 사람은 아주 굉장히 잘했다, 이런 칭찬, 이런 스타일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자체를 챗지피티가 해버려요. 챗지피티. 그래서 이걸 가르치는 게 의미가 없어진 것 같아요, 제가. 야, 그래서 인공지능을 이렇게 가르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근데 이걸 할 때는 굉장히 많은 시행착오를 해야 돼요. 컴퓨터를 올려보고 그리고 또 하고 또 하고. 왜 그런 현상이냐 하면은 여기에 더블유 십일이라는 것이 weight function인데 이게 영에서 일까지거든요. 그게 얼마나 많은 경우에서 영 점 일하고 영 점 일이하고 다른 값을 넣게 되면 이 출력이 정밀도가 달라져요. 그런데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수만 개다네, 수만 개. 수만 개인데 지금까지는 요 신경망 인공지능이 학습을 해가지고 그걸 했는데 챗지피티가 스스로 이거를 조절을 해서 출력을 낸다. 지금 상황이 이렇게 변해 있습니다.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요거 있을 때 뺄 때 다 출력이 다 다르다. 제가 말씀을 한번 올렸을 거예요. 링컨의 이미지를 읽어서 이와 같이 디지털화해서 이것이 얼마나 정교하냐. 이게 인공지능의 가장 기본인데 그거를 잘 구성하기 위해서 이렇게 복잡한 인공, 저 인공지능 망을 구성하는 방법론을 이제 가르쳤던 것인데 그런 것들이 다 이게 하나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거대 신경망, 이게 바로 이제 요즘 챗지피티의 기초이자 아, 아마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대 신경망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다가 정부도 작년도부터 이 거대 신경망 지원하고 금년도에는 뭐 챗지피티를 이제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쪽으로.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인간은 이제 생각하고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행동하고 감정을 추스리는 거. 근데 그것을 표현하는 것이 말이고, 그거를 이론화시킨 것이 추론이고, 그거를 컴퓨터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만들어 내가는 이런 게 이제 인공지능의 프로세스인데, 지금 이걸 인공지능 자체가, 인공지능 자체가 챗지피티가 다시 그냥 거꾸로 인간의 마음을 읽는 쪽으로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지금 에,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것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굉장히 많은 글로벌 기업들이 이 챗지피티, 그 거대, 거대 에이아이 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이제 투자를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implementation 하는 것이 이제 보통 로봇 이와 같이 구현을 하게 되는데, 어, 외국의 경우는 이 인공지능을 가르치는 이제 중국이나 핀란드, 캐나다 같은 데 유치원부터 가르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이 거기서 뭐냐면 지식을 인공지능으로 어떻게 구현하느냐 하는 생각하는 스타일을 가르쳐요. 생각하는 스타일. 그 다음에 간단한 코딩과 그 다음에 추론하는 방법을 가르치고 구현은 로봇으로 합니다. 로봇으로. 이게 공통된 상황인데, 제가 어느 이제 고등학교 가가지고 교육청에 가가지고 이걸 설명을 했더니 로봇이 한국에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놈이 그놈이고 저놈이 저놈이고 비슷비슷하니까 그게 그거 아니냐. 그런데 인공지능 하면은 뭐 굉장히 막 뭐 예? 상상 이상으로 뭐 표현이 제가 죄송합니다. 도깨비처럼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런 막 번쩍번쩍 하는 것으로 이제 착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더라고요. 이게 공공기관은 아직도 그런 상황인 것 같아서 정말 안쓰럽고 답답했습니다. 그런데 인공지능이라는 그 자체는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게 그게 다예요. 근본적으로. 생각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표현하느냐. 그게 추론이거든요. 방법론. 추론 방법을 가르쳐서 그걸 코딩으로 하고, 코딩은 파이썬이나 이런 걸 하든가 다른 코딩을 하고, 요즘 파이썬이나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스크래치로 좀 하기도 하고, 그거를 이제 구현하는 것이 이제 로봇 이렇게 되겠는데, 이건 그렇게 해서 데이터가 이제 필요하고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은 초기에는 데이터만 있으면 모든 것을 이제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해서 이제 데이터는 꼭 필요하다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거꾸로 인공지능이 데이터를 학습해 가지고 재생산하는 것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 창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또 더구나 이제 고민을 하셔야 될 부분이 아마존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아마존이라는 회사는 잘 아시는데 이 회사는 철학이 손해보더라도 고객이 원하면 한다라는 거예요. 손해보더라도 무조건 한다. 그런데 이 아마존에서 어, 챗지피티에 해당하는 거대 인공지능 망을 이제 생성을 해서 서비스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게 무료라는 거예요. 무료. 저도 이제 작년에 여기 가서 이제 교육을 좀 받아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무료입니다. 그거 전부. <laughs> 점심까지 다 줘요. 서울에서. 그, 근데 여기서 서비스를 시작했다라는 얘기는 이게 시장 재편이 된다는 얘기로 보시면 돼요. 구글하고 또 다릅니다. 여기는. 시장을 장악해 나가는 것이 아주 뭐 어마어마하게 공격적이고, 그래서 뭐 여기에서 나온 자료를 보면 의료, 제조, 생명공학, 뭐 그 다음에 뭐 그 우리가 얘기하는 지금 얘기하는 거대 언어망, 스페인어, 프랑스어, 독일어, 뭐 한국어는 두, 두말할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제조업에서 필요한 이런 모든 것도 이제 서비스를 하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극복할 것이냐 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 그 다음에 인공지능을 이제 잘못 사용했을 때 그걸 찾아내는 뭐 킬러, 그 name이 모하우라고 하는데 아직 이런 부분에서는 그렇게 관심이 없는 것 같고요. 이건 챗지피티를 이용해 가지고 그 요즘 이제 뭐라거나 건강에 이제 관심이 있어 하니까 피하 지방에 이제 뼈 근육, 뭐 피하 지방의 그 지방 같은 것들 전부 다 분석해내는 이런 것도 있고요. 아, 이 사람이 이제 발표한 거는 좀 더 인간하고 더 가까운 거, 더 근사한 이미지를 할 수 있는 것도 이미 발표가 돼 있고, 아이마이폰이라는 것은 이건 뭐냐 하면은 음성을 이제 텍스트를 음성으로 변환하고 음성을 텍스트로 변환하는 이 프로그램인데, 기존의 거하고 훨씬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내용을 이제 에, 발표한 것 같습니다. 이것도 지금 돼 있고요. 네, 이거는 제가 지난번에 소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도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미 상무부가 이제 챗지피티를 지원하겠다는 그 발표를 지난주 이월 이십삼 일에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미국은 입 다물고 있었습니다. 챗지피티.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안 되겠거든요. 그래서 이제 우회적으로, 우회적으로 이제 지원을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과제와 해결해 주는 방향이다. 그, 그 얘기는 적극 지원해 주겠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우리 정보통신부가 이미 지난주에 협회를 하나 주관했습니다.
아, 요게 이제 백다섯 군데 기업을 묶어가지고 챗지피티를 어떻게 할 거냐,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나가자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부가 움직였다는 건 중요하다는 얘기죠. 예. 이런 부분에. 요거는 이제 복지부가 뭐 데이터를 공개하겠다는 얘기. 그다음에 아마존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거는 제가 좀 더 소개를 드리면 약 천삼백억을 투자를 해가지고 모든 영역에 공격적으로 하겠다. 요거는 엘지 씨엔에스가 이제 개발한 챗지피티 기반형 소프트웨어인데, 어, 챗지피티가 있으면 챗지피티와 예를 들어서 다른 비즈니스하고 연결해주는 인터페이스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회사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왜? 지금까지 그 코딩을 했거든요. 코딩을 하니까 너무 힘들고 기간도 많이 들고 인건비가 많이 들으니까 챗지피티를 이용하면은 쉬운데 요놈이 전에 제너럴 그 purpose가 돼가지고 특화된 영역엔 대답을 못할 수가 있으니까 그쪽에 맞는 특화된 인터페이스 소프트웨어를 지금 굉장히 많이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뭐 엘지 씨엔에스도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되겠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인문학 르네상스 다시 오겠느냐, 굉장히 다른 영역으로 방향을 선호하지 않으면은 어렵겠구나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이야기인데, 그런데 에, 프롬프트를 어떻게 잘 하고 하느냐 쪽은 또 인문학 하신 분이 더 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건 구글 바드고 요거는 넘어가겠습니다. 네이버는 아직 뭐 그렇게 큰 저희가 없는 것 같고요. 이거 중소기업 벤처부 장관이 지난주에 했던 거고, 요거는 뭐 이, 이거를 보시, 보면은 뭐 이미 챗지피티가 그림을 딱 보여주면 레시피 다 이제 만들어내고, 이거는 문장으로 이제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거고, 아바타 만들어내는 거. 요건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왜 거대 신경망이 이렇게 문장을 잘 생성해 나가, 해나가는지. 여기에는 사람이 이미 검증을 다 거쳤기 때문에 알엘에이치에프라는 문, 그 피드백 학습 이론을 이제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요거는 오늘 제가 어, 낮에 이제 콜라, 그거는 뭐냐 하면은 카톡에서 개발한 어, 그 챗지피티입니다, 사실은. 그런데 그거는 한글로 쳐놓으면 돼요. 쓰리디 로봇을 해라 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딱 나와요. 요거는 뭐냐면은 제가 쳐놓은 거예요. 에, 로마의 로마 성당의 실내를 한번 보여줘라 했더니 스케치해봐라 한글로 친 거예요. 근데 요놈이 영어로 딱 나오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다음에 요거는 밀라노 성당 한번 스케치해보라 이렇게 했거든요. 이거 그랬는데 영어로 딱 나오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 예?
어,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은 엠아이티하고 왓슨이 이제 손잡고 개발한 생명공학 관련된 신물질 창출입니다. 제약회사가 아마 초비상일 것 같습니다. 뭐 여기까지 지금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한국에서 개발한 건데 경마, 오늘 발표된 내용입니다. 경마 그 저건데 챗지피티로 이거를 하는가 봅니다. 저 경마로 어, 경마 승부를, 저는 경마를 모르는데 경마 승부를 어떻게 이제 예측하느냐 하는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을 맞췄다. 뭐 이런 거. 이건 아까 설명드린 대로 어, 카, 카톡에서 만들어낸 그거를 연속해서 좀 더 보면 이거는 공정제어, 이제 보통 이제 제조업이나에서는 프로, 프로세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만들어 보라고 했더니 이렇게 나왔고, 이거는 미래 transportation 해보라 했더니 이렇게 나왔습니다. 미래 transportation 교통. 요거는 에, 동물 한번 좀 그려보라 했더니 이렇게 나왔고, 요거는 사람과 사람을 닮은 사자를 만들어 봐라 했더니 이렇게 그림이 나왔습니다. 사자를 닮은 그림. 아주 재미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부터 끝까지 인공지능이 다 만든 이십 분짜리 영화입니다. 사람 손은 하나도 안 들어졌어요. 그 중에 이제 표지 모델이 이게 인공지능 사람이겠죠. 이렇게 지금 영화까지 다 나왔고요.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라 좀 저도 헷갈립니다. <laughs> 헷갈리고, 예, 요게 지금 카톡에서 이게 무료입니다. 무료라 이 애니메이션, 뭐 그림, 모든 거 재밌는 그림, 그 다음에 뭐, 어, 제가 이제 파워 피피티를 포인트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고 시간도 투자를 하는데 그거 해보라고 하니까 아주 잘, 잘 만들더라고요. 어, 그리고 수정만 하면 좀 될 것 같습니다. 수정이 돼 있는지 안 되는지는 제가 그것까지는 못 해봤는데, 어, 그래서 지금 챗지피티 기반 어, 다른 비즈니스 모델을 하는 인터페이스를 개발하는 쪽이 굉장히 많이, 에, 많은 회사에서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과연 이제 원장님이 하시는 비즈니스하고 어떻게 연관되는지는 저도 어떻게 잘 모르겠고, 어, 그래서 아까 초기에 강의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고객을 어떻게 이제 잘 만나서 이제 해결할 것이냐 하는 문제가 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조금 방향은 다르지만 국제 컨퍼런스를 구성을 해가지고 그걸 많이 해봤거든요. 그런데 내용은 좋다고 그래요, 제가 한 게. <laughs> 근데 인터넷 컨퍼런스 하게 되면 이게 홍보도 좀 해보고 그랬는데 잘 안 오거든요. 홍보 방법이 나빴겠죠, 뭐. 어? 그다음에 이제 그 구성하는 멤버도 이제 여러 가지 영향이 있을 테고. 그주 그렇게 하면서 제가 상당히 많이 깨닫고 이제 아 일종의 지적 산업이자 원장님 하시는 것도 지적 산업이기 때문에 그 방향이나 이런 것도 좀 다를 수 있지만 그런 영역에서 사람들을 어떻게 감동시키고 이렇게 불러 모으고 새로운 비즈니스를 만들어 나갈 것이냐 하는 거는 그런 고민은 유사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이제 하고 그러는데 뭐 어차피 제조업을 뭐 할 수는 없는 거니까 그런 거로 이제 활동을 한다라면 뭐 잘만 되면은 재미있고 좋죠. 그런데 안 되면은 참 실망을 <laughs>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